OSEN는 박소영 기자, 배우 문지후가 웹드라마 사랑도 존버가 되나요? 연출 오동하의 주연으로 캐스팅됐다. 웹드라마 제작사 모자이크 필름이 참여하는 사랑도 존버가 되나? 는 주식회사 리얼미디어웍스의 블록체인 기반 피코인 소셜미디어 플랫폼 서비스 CHAINWORKS, 체인웍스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초기 콘텐츠 공급을 위해 제작됐다. 극중에서도 피코인이 중요한 소재로 등장한다. 문지후가 맡은 치열은 사업 실패로 인한 빚을 청산하기 위해 과거 여자친구에게 선물했던 비트코인 중 일부를 돌려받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인물이다. 한편 문지후는 지난 2012년 데뷔한 그룹 에이젝스 의 전 멤버로 2014년 배우로 전향한 이후 다양한 광고와 드라마에서 자신만의 색깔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번 웹드라마 작품을 통해 본인의 연기 영역을 넓혀보고 싶다는 포부를 밝혔다. 사랑도 존버가 되나요? 는 가상화폐 시세가 최고조로 치닫던 시기를 배경으로 하고 있다. 스타트업 대표로 사업에 실패하고 수억 원의 사채빚을 지게 된 주인공 치열, 문지후 분, 은 8년 전 헤어진 연인 지현에게 비트코인 50개를 줬다는 사실을 기억해내고 일부를 돌려받기 위해 그녀를 다시 찾아간다. 하지만 지현은 교통사고로 인해 가족들 외의 모든 기억을 잃은 상태. 억에 달하는 비트코인을 되찾기 위해 치열은 지현과 함께 시간을 보내게 되고 두 사람 사이에는 첫사랑의 감정이 되살아나게 된다. 기억 채굴 로맨스라는 부제가 붙였다. 8월 방송 예정. /cometo68@osen.co.kr려는 대괄호 사진 제공 copyright 저작권 OSEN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OSEN 페이스북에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클릭 가장 많이 본 콘텐츠.